네, 안녕하세요. 네, 우덕비입니다. 네, 오늘도 심심하시면 저와 함께 한문 공부해요. 네, 지난 시간에 아주 길어서 급히 끝내느라고 요 문장 빼놨죠. 네. 지난 시간에 옷에 대한 얘기 했잖아요. 그래서 우는 명의복지제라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네요. 일단 털고, 오른쪽은 여태 지난 시간에 오른쪽은 의복의 제도를 밝혔다. 모르시는 거 없죠? 네. 오늘은 소학집주 경신편 22번째 수업이겠어요. 네, 그럼 함께 또 놀아봐요. 여기서 모를 만한 글자가 수택, 뭐 구택 이런 말 했었죠, 옛날에. 그러니까 입대, 손대 이럴 때 적실택이죠. 모택자는 이렇게 손을 적시다, 손을 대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조금 무슨 의미인지는 아실 것 같아서. 네, 공예에 말하기를 함께 먹을 때 배부르기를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함께 먹을 때 배불리하지 아니하며, 그렇게 할 수밖에. 그러니까 음식 여기서 먹는다는 얘기는 여러 음식을 얘기해요. 여기서 밥반이 나오거든요. 요거는 꼭 밥만 얘기한 거고요. 이건 음식의 종류 가지가지가 있죠. 네, 그래서 함께 여러 음식을 먹을 때 자기만 배 채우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죠. 배부르게 하지 아니하며, 좀 양보를 해야겠죠. 그리고 함께 밥 먹을 때 손을 대지 아니하며, 이게 여럿이 밥을 먹을 때 옛날에는 숟가락 젓가락을 안 썼나 봐요. 지금도 그런 나라 많죠. 네, 뭐 특히 인도 쪽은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후에 문명이 발달하면서 그 도구를 쓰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자기 혼자 먹을 땐 손으로 이렇게 뭉쳐서 먹고 뭐 이렇게 해도 됐나 봐요. 그런데 이제 뭐 숟가락 젓가락을 쓰라는 얘기죠. 네. 공예에 말하기를 함께 음식을 먹을 때 배부르게 하지 아니하며, 함께 밥 먹을 때 손을 대지 아니하며, 네. 손을 적시지 않다. 얘기는 손대지 않다. 자, 식자는 여기 앞에서 음식 여기 구분했죠. 식자는 먹는 바가 일품이 아니요, 이유.
반자는 지반이 이라 라. 공식이 구포는 비양도야라 이렇게 되겠네요. 장자왈 불택수는 필유물이 취지하야 불사유 기수라. 네, 이렇게 보셔요. 네. 품수품이죠. 여러 품이란 얘기죠. 뭐 없어요, 그죠? 네, 이게 이것도 적실유자, 적실택, 적실유. 이제 여기서 식이란 것은 음식, 식과 반이 있었죠. 식이란 것은 먹는 바가 일품이 아니요. 한 가지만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 종류가 있다니, 뭐 고구마도 먹을 수도 있고 감자도 <laughs> 먹을 수도 있고 뭐 부침개도 먹을 수 있고 여러 먹는 음식 중에 여러 가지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여기 반이란 것은 다만 지자예요. 다만 밥일 따름이다 이런 얘기예요. 밥만 꼬집어 얘기한 거다. 그래서 함께 먹되 배부르기를 구함은, 함께 먹으면서 막 자기만 배부르려고 그러면 어때요? 양보하는 도가 아니죠. 저도 옛날에 제가 그 아이들 가르칠 때, 서당에서 아이들 가르칠 때 이제 여름에 어쩌다가 이제 수박 같은 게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거 쪼개가지고 아이들하고 먹을 때 그냥 봐요. <laughs> 제가 어느 녀석이 어느 부분을 먹나 그렇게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를 혹 이렇게 크고 가운데를 싹 집어가는 녀석이 있는가 하면 그래도 또 소심하게 끝에부터 먹는 녀석이 있어요. 그 마음을 보는 거죠. 뭐라 그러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런 얘기는 했어요. 배려라는 얘기를 해주면서 여럿이 먹을 때 나만 좋은 걸 취하는 것은 양보의 덕이 아니다. 우리 어른들은 함께 밥을 먹으면 끝에 하나를 내두고 안 먹는다. 서로 양보하느라고. 그래서 마지막에 먹는 사람이 용감하다 이런 말을 한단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laughs> 네, 제가 그런 종류의 얘기를. 네, 그런 거죠. 네, 그리고 장자가 말하기를 불택수는 그 손을 대지 않으면 뭐예요? 반드시 물을 두어서, 물을 두다는 얘기는 요즘으로 치면 앞접시를 갖다 놓고 그 푸는 주걱 있잖아요. 그런 종류겠죠. 그러니까 주걱이나 아니면은 집게나 이런 거죠. 요즘으로 치면. 그래서 반드시 물을 두어서 그 도구를 두어서 취하여 하여금 그 손을 적시지 않음이라, 손으로 이렇게 만지작거리지 않는다. 이게 불결해 보이죠?
식이란 것은 먹는 바가 일품이 아니요 반이란 것은 다만 밥일 따름이라. 함께 먹되 배부름을 구함은 양보하는 도가 아니라. 장자가 말하기를 손도 대지 않음은 반드시 도구를 두어서, 그 물을 두어서 취하여 하여금 그 손을 대지 않음이라. 네, 그렇게 보셔요. 네, 그 다음에 모르는 글자가 좀 나오죠. 이거 뭉칠 단자예요. 이거 단자죠. 뭉칠 단. 이거 클 방자예요. 클 방. 이거 마실 철이에요. 자, 뭐예요? 밥을 이렇게 뭉치지 말며, 그 밥을 뭉치는 건 이렇게 밥을 많이 가져다가 먹으려고 하는 행동이죠. 그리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밥을 크게 뜨지 말며, 자기만 입이 찢어져라 밥을 크게 뜨는 것도 많이 먹으려고 하는 일이죠. 그리고 흘려 마시지 말며, 아주 이거는 참 보기가 그래요. 쭉 들이마시는 거. 예, 밥을 뭉치지 말며, 밥을 크게 뜨지 말며, 흘려 마시지 말며. 자, 밥을 즉 쉽게 밥을 지으 이면 할까? 달지 않아도 되는데, 그쵸? 짧아서 즉 시다 이니 시욕 쟁포야라. 방반은 대반야오, 유철은 장음야라. 이렇게 보시면 없죠. 그 마실철 나왔으니까 마실철. 밥을 취함에 뭉침을 짓게 되면, 뭉치면 얘기지. 밥을 취하는데 옛날에 어렸을 때 그런 거 본 적이 있어요. 숟가락으로 밥을 꼭꼭 뭉치는 <laughs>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밥을 취함에 뭉침을 지으면 그럼 어때요? 곧 쉽게 많이 얻으니, 이는 뭐예요? 배부름을 다투고자 하는 거죠. 배부름을 다투고자 함이라. 방반은 크게 밥을 크게 뜨미요. 유철은 길게 후루룩 마시는 거야. 길게 마심이라. 밥을 취함에 뭉침을 지으면 곧 쉽게 많은 것을 얻음이니 이는 배부름을 다투고자 함이라. 밥을 크게 함은 밥을 크게 함이요. 그러니까 방반은 밥을 크게 뜸이요. 유철은 마시기를 길게 함이라. 후루룩 마시는 거, 국수가 후루룩 마시는 거, 국물을 후루룩 마시는 거.
자, 그러면은 여기도 모르는 낱말 있죠. 아, 이게 혀찰 타자예요. 혀를 끌끌 쯧쯧쯧쯧 이렇게 차는 거, 혀를 차다, 혀찰 타. 또 이거는 깨물설, 이 치자가 있죠. 깨물설. 또 뭐 던질 투 얻을 획이죠. 자, 그 음식에 혀차지 말며, 이런 게 이해가 요즘은 안 되죠. 옛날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반찬이나 밥을 내온 게 마음에 안 들을 때 이 음식 투정과 조금은 맥락은 같지만, 아이고 이런 걸 음식이라고 했니? 속으로 이런 게 있으면서 혀로 이러는 사람이 있었어요. <laughs> 네. 그거 되게 아주 무례한 행동이거든요. 그래서 음식에 혀차지 말며, 그리고 뼈를 깨물지 말자는 얘기는 뼈를 긁지 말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뭐 고기 뼈, 뭐 갈비 뭐 이런 거 뜯을 때 이 뼈를 이렇게 덕덕 긁는 거 있잖아요. 아주 소리가 별로 안 좋죠. 뭐 그러니까 예의가 없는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뼈를 긁지 말며, 뭐 뼈를 깨물지 말며 이렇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어육, 생선이나 고기를 먹다가 자기 이렇게 한 입 베어서 먹고, 응? 접시에 도로 놓는 거예요. 자기 침 묻은 거를. 그러면 또 남들이 먹기, 아이고 더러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으로 치면 이 코로나 시국에 그러면 큰일 나죠. 앞접시를 각 개인 접시를 놓고 거기다 놓고 먹으면 모를까. 함께 먹는데 그러면 되겠어요? 그래서 생선과 고기를 도로 놓지 말며예요. 이게 반은 도로 놓지 말며. 그리고 또 개에게 자기 그 앞에 이렇게 실컷 먹고 뼈나 뭐 이런 걸 먹고서는, 개가 앞에 지나가 거기다 확 던져주고 이러면은 그것도 참 실례예요. 그러니까 개에게 뼈를 던져줄렸자야. 던져주지 말며. 그리고 고는 굳이, 구들고자는 굳이라는 말로 바뀌죠. 굳이 얻으려 하지 말며, 굳이 뭐 자기만 좋은 거 얻으려 하지 말며. 자, 음식에 혀차지 말며, 뼈를 깨물지 말며, 뼈를 드륵드륵 이제 갈비 뜯는다고 너무 그러지 말라는 거죠. 생선과 고기를 도로 놓지 말며, 개에게 뼈를 던져주지 말며, 굳이 얻으려 하지 말며. 네, 그러면 진시왈 타는, 타식은 이래야겠네. 타식은 위식이 질타라 하고, 공씨는 위, 이, 설, 구중, 작성, 이라, 이라 하니라 이런 얘기예요. 그냥 이라만 할게요. 못하는, 그러니까 인이 하자. 인이, 못하는, 공사어 기지 노야라. 무설은 깨물지 말문, 무설은 혐기 성지 무냐라. 이것도 띄어야겠다. 무반 어육은 불이 소여 기이니 이니 정운 정운 이랬네. 정운 정씨 이르기를 이런 얘기다. 위 이미 이자로 바꿔야겠다. 이거 바꿔볼게요. 기자로 잘못 나왔네요. 네, 이렇게 보셔요. 이 력구이니 력구하여 그럴까요? 력구하여 이미 입을 지나서 덜의 여긴 바라 바 이유 할까? 이유 이유 무투여 구골은 불감천 주인지 무려라. 고획은 이 필욕 취지하라. 한번 볼까요? 자, 혀찰타, 꾸짖을 질이죠. 꾸짖을 질, 질타죠. 질타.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없죠. 싫어할 혐이에요. 이럴 때는 뭐 의심하다 보다 싫어할 혐, 뭐 아니면 오해하다 이런 얘기죠. 혐의하다는 얘기는. 그리고 진할 역이죠. 더러울 예자죠. 더러울 예. 또 없어요. 그럼 해석해 보면 진씨가 말하기를 음식의 혀참은 이르되 먹고 혀를 참이라 하고, 그러니까 질타, 꾸짖어 혀차다 이런 얘기니까 혀를 꾸짖는다고까지는 뭐 이걸 음식이라고 해왔냐? 뭐 이거는 좀 아닐 것 같아요. 뭐 아주 못된 시어머니 아닌 다음에야. 그러니까 먹고 질타했다 하고 질타하는 거라 하고 진씨는 이렇게 주장을 했고, 그거에 대한 해석을 공씨는 이르되 혀로서 입속에 소리를 지었다 하니 얘기해요. 그러니까 입속으로 뭐 입맛 다시는 거 아닐까, 아니면 혀를 쩝쩝쩝 뭐 입맛을 다시고 아 맛있겠네 하고 뭐 이런 경우, 이게 반대의 의미가 있죠. 맛있어서 아 먹을만한 침을 삼키는 소리, 이럴 수도 있는 거죠. 네, 근데 어떤 것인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서 여기서 혀차지 말문 이런 얘기예요. 혀차지 말문. 왜냐하면 기운에 노기가, 그러니까 노기죠. 기운이 성냄에 비슷할까 두려워서라. 남의 음식 앞에 놓고 혀를 차고 있다니 그 참 버릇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음식하는 수고가 얼마나 큰데. <laughs> 그래서 깨물지 말문 뭐예요? 그 뭐 이게 깨문 그 뼈를 긁고 뼈를 깨물고 그러면 뭐예요? 그 소리의 들림이 싫어서라. 싫죠. 그리고 어육을 도로놓지 말문 어때요? 그거는 남은 바로서, 이거 한 입 베어 먹고 남은 바로서 그릇에 도로놓지 않음이니, 정씨는 이르기를 이르되 이미 입을 지났잖아요. 그 사람이 입 한 입 베어 물었잖아요. 이미 입을 지나서 사람들이 더럽게 여기는 바요. 그리고 개에게 뼈를 던져주지 말문, 그 왜 그래요? 감히 주인의 물건을 천히 여기지 못함이라. 아무리 뼈라고 한들 먹고서 마당 지나가는 개한테 휙 던져주면 아 주인 입장에서 좀 기분 나쁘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고핵은 이르되 반드시 취하고자 함이라. 진씨 말하기를 음식의 혀참은 이르되 먹고서 그 혀찬다 하고, 공씨는 이르되 혀로서 입속에 소리를 짓는다 하니, 그 혀차지 말문, 그 왜 그래요? 기운이 노함에 비슷할까 두려워서라. 깨물지 말문 그 소리의 들림을 싫어해서라. 그 어육을 도로놓지 말문 남은 바로서 그릇에 도로놓지 않음이니, 정씨가 이르기를 이미 입을 지나쳐서 사람이 더럽게 여기는 바요. 그리고 개에게 뼈를 던져주지 말문 감히 주인의 물건을 천히 여기지 않음이라. 고핵은 이르되 반드시 취하고자 함이라. 하나 더 할게요. 짧으니까요. 자, 들량자 아시죠? 기장서자죠? 젓가락, 저자죠. 그렇죠. 젓가락 저.
그러면은 밥발이죠. 밥을 들지 말며 얘기는 밥을 후후 부는 거예요. 밥을 이렇게 흩혀가지고 빨리 식으라고, 빨리 먹으려고. 뜨거우니까 빨리 먹으려고. 저도 이제 우리 엄마한테 잔소리하는 거 하나 있어요. 어머니가 국수나 라면을 드리면은 빨리 식으라고 막 들어가지고 후 휘저어요. <laughs> 그래서 엄마 휘젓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잠깐 기다리면 식는다. 그러면 이렇게 드시면 된다 했는데도 <laughs> 우리 엄마가 그 버릇이 그렇게 들었나 봐요. 휘휘 저어요. 그러니 언제 그게 식냐고요. 그렇게 빨리 식기를 바라면 차라리 젓가락을 들고 이렇게 있으면은 식을 텐데 그렇게 못 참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밥을 휘젓지, 그러니까 이렇게 들지 말면, 밥을 이렇게 흩이지 말며 빨리 식는다는 얘기예요. 밥을 들지 말면은, 밥을 해치지 말며, 해젓지 말며, 그리고 기장을 먹음에, 먹을 반이에요. 그러니까 기장은 어때요? 좁쌀 같은 거죠. 그게 알이 작잖아요. 그걸 뭐 젓가락으로 먹으면 다 후후 날아가고 뚝뚝 떨어지죠. 그러니까 숟가락을 쓰란 얘기죠. 기장 먹음에 젓가락을 쓰지 말면, 이게 쓸 용자의 뜻이에요. 써 있자는 쓸 용의 뜻이에요. 그리고 그러면 밥을 해젓지 말며 기장 먹음에 젓가락을 쓰지 말며 이 얘기고, 그럼 양은 위산기 열기이니 혐오 욕식지급여라. 무의저는 귀, 기, 비지편야라. 짤막해서. 자, 그러면은 뜨거울 열, 네, 숟가락 비자요. 이게 비수 뭐 이러잖아요. 비수가 뭐예요? 숟가락 같이 생긴 이 칼끝이거든요. 숟가락을 거꾸로 놔서 숟가락 그 손잡이를 가늘게 갈면 비수가 되죠. 편할 편이에요. 자, 양은 이르되 그 열기를 흩음이니 먹기를 급히 하고자 함을 싫어해서라. 젓가락을 쓰지 말문 그 숟가락의 편리함을 귀히 여김이라. 양은 이르되 그 열기를 흩음이니 먹음에 급히 하고자 함을 싫어해서라. 젓가락을 쓰지 말문 그 숟가락의 편리함을 귀히 여김이라. 읽겠습니다.
공예왈 공식불포하며 공반불택수하며 식자는 소식 비일품이요 반자는 지반이이라. 공식이 구포는 비양도야라. 장자왈 불택수는 필유물이 취지하야 불사유기수라. 무단반하며 무방반하며 무유철하며 취반작단이면 즉 이득다이니 시욕쟁포야라. 방반은 대반야오 유철은 장음야라. 무타식하며 무설골하며 무반어육하며 무투여구골하며 무고획하며 진시왈 타식은 위식이 질타라 하고 공시는 위설 구중작성이라 하니 무타는 공사어 기지노야라. 무설은 혐기성지문야라. 무반어육은 불이소여 반어기이니 정운 위이력구하야 인소예야이요. 무투여 구골은 불감천주인 지물야라. 고획은 위필욕 취지야라. 무양반하며 반서무이저하며 양은 위상기열기이니 혐오 욕식 지급야라. 무이저는 귀기비지 편야라.